이번에 출시한 삼만 원짜리 로지텍 키보드 마우스 세트, 과연 로지텍 최고 가성비가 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힉스입니다. 뭘 할 거냐? 저렴한 키보드 마우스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로지텍의 MK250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를 간단하게 리뷰해보려고 해요. 일단 이 제품이 칠월에 출시하긴 했는데 제가 정보를 찾아보니까 이천구 년도 하반기에 구형 모델이 출시를 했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십육 년 만에 새로운 모델이 출시를 한 거죠. 이게 그 당시에 키보드 마우스 이미지거든요. 약간 애플이 생각나는 디자인이죠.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신형 MK250 키보드인데 디자인이 구형 모델과 완전 다르죠? 아마도 네이밍만 가져다 쓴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이게 마우스인데 이거는 새로 나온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그 마우스의 이름을 따온 게 아니고 그냥 아예 새롭게 출시를 했더라고요. 아무튼 이 키보드의 결론은 로지텍의 저가형 키보드 라인업 중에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삼만 원으로 키보드와 마우스를 구매할 수 있기에 부담도 없죠. 물론 사용하면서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긴 했지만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그럭저럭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가성비까지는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로지텍의 역대급 가성비 키보드인 엠케이 이구오를 리뷰한 적이 있어요. 조회수도 아주 달달했죠? 그 제품을 이길 수 있냐라고 물어보면은 디자인과 타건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키보드가 디자인은 완벽히 이겼는데 타건감은 엠케이 이칠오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 또 이쪽에 보시면은 제가 엠케이 오사공이라는 키보드도 리뷰를 했었어요. 지금 이것도 갖고 있는데 엄청 크죠? 자, 아무튼 이 키보드는 이 키보드보다 한 이만 오천 원이 더 비싼데 이게 타건도 부드럽지만 저렴해 보이지 않고 그리고 palm rest도 있어서 타이핑 시 어느 정도는 편했습니다. 자, 그래서 MK250, MK295 다 좋은데 조금 더 우수한 품질을 원하신다면은 저는 이 키보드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리뷰 시작해볼게요. 영상 시청 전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언박싱이에요. 일단은 이것도 사은품인지 들어가 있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이게 상자 디자인이고 열어주면은 포장된 키보드가 나오고 벗겨주면은 로지텍의 MK250 키보드가 나옵니다. 디자인은 굉장히 이쁘죠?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더라고요. 다음으로 이것도 벗겨주면은 마우스도 이렇게 나오죠. 두 번째는 디자인 및 기능이에요. 자, 전 이렇게 화이트로 구입했고 다른 색상으로는 블랙도 있습니다. 또 숫자 패드가 있는 풀배열 키보드죠. 작동은 키보드 마우스 둘 다 블루투스로 가능합니다. 여기 상단에 버튼이 있는데 이것만 누르면은 컴퓨터에서 바로 인식을 하더라고요. 다음으로 마우스 같은 경우도 여기에 버튼이 있죠. 근데 구형의 MK250 키보드는 유에스비 리시버로 작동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이 키보드는 블루투스로만 가능하죠. 사실 저는 유에스비 리시버 타입을 더 선호하는데 이거는 사람마다 호불호니까 오히려 블루투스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겠죠. 그러니까 컴퓨터에 뭐 따로 연결할 필요가 없이 연결만 하면은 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크기도 정말 아담해요. 이게 가로 삼십칠 센티미터, 세로 십삼 점 칠 센티미터고 높이는 삼 점 팔 센티미터인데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로지텍 엠엑스 메카니컬 키보드랑 크기 비교를 해보면은 풀배열임에도 이 정도 차이가 나고 심지어 MK540 키보드랑도 비교해보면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작고 귀여운 키보드를 좋아하지만 숫자 패드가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 이 키보드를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에이에이 사이즈 건전지 두 개로 작동하고 그리고 마우스는 에이에이 사이즈 한 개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총 일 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건전지가 들어가서 무게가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키보드 자체가 가벼워서 무게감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엄청 가볍다 이 말이죠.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게 건전지 포함해서 약 삼백구십일 그램이에요. 참고로 엠케이 오사공이 칠백이 그램이고 엠케이 이구오는 스펙상 약 사백구십팔 그램인 점을 감안하면은 초경량 모델급이죠. 이게 얼마나 가볍냐면은 요 정도? 자, 여기까진 좋은데 진짜 킹 받는 게 있습니다. 보통 문과가 이과를 이기면은 뭔가 편의성이 한 개씩 사라져요. 자, 이거 보세요. 키보드 디자인 이쁘죠? 그리고 귀여워요. 또 가볍고. 근데 이 방향키 버튼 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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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 보세요. 크기. 이걸 쓰라고 만들었습니까? 자, 이렇게 정상적인 키보드와 비교를 해보면은 크기 체감이 확실히 많이 나죠? 제 손으로 눌러도 누르기 빡셉니다, 이거. 다음으로 다른 특징은 이쪽 상단을 보면은 많은 특수키들이 있는 거죠. 제가 하나씩 봤는데 있을 거는 다 있더라고요. 화면 잠금부터 해서 화면 밝기, 음량 조절, 중요한 거는 다 있습니다. 또 그리고 저가형 모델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 내구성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힘주면은 부러질 것 같습니다. 으드득 소리 날 것 같아요. 한번, 한번 힘 줘볼까? 물론 억지로 힘을 줘서 부스러는 분들은 없겠지만 그래도 조심은 하셔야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저가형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당연하기도 합니다. 내구성이 약한 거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마우스도 봐야겠죠? 이 마우스는 엠 백구십육이라는 마우스예요. 찾아보니까 작년 시월에 출시했고 약 만 칠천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이게 디자인이나 색상 배치는 로지텍의 엠 육오공 마우스랑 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여기 휠 버튼이 있고 그리고 여기 로지텍 로고가 있고 뒷면을 돌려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열어주면은 여기 건전지가 하나 들어가 있죠. 사실 제가 지인에게 추천할 수 없는 그런 마우스인데 일단 삼만 원을 내고 키보드를 샀는데 마우스를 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괜찮더라고요. 제가 MK470 키보드도 리뷰를 했었는데 그거 사면은 이 마우스가 따라오거든요. 근데 이 마우스는 보시면은 진짜 쓰기 진짜 빡셉니다. 일반 마우스를 주먹으로 세게 쳐서 짜부된 것 같은 디자인인데 아 진짜 못 쓰겠더라고요. 손목의 피로감이 엄청납니다. 다만 이 마우스는 무소음은 아니기 때문에 딸깍딸깍 하죠. 그렇기 때문에 조용한 곳에서 사용하기 어렵고, 다음으로 이런 키보드 마우스 세트에서 제가 가장 만족했던 마우스는 여기 이 마우스 엠케이 이구오를 구입하면 주는 마우스입니다. 이게 아마 이름이 엠 이이공이네요. 물론 다 마음에 들진 않는데 저는 이 마우스가 그나마 제일 괜찮았습니다. 아무튼 마우스의 무게는 약 칠십육 그램으로 적당한 편이기도 하죠. 세 번째는 타건 및 클릭 소리예요. 일단 이 키보드는 membrane 키보드인데 솔직히 타건감은 아쉬웠습니다. 엠케이 이구오는 저렴하긴 해도 힘있고 부드럽게 타이핑을 할 수 있었는데 이 MK250 같은 경우에는 키감이 뭉툭해서 타건하는 맛도 없고 또 스트로크 깊이가 개인적으로 애매해서 들어가다 만 느낌도 들었어요. 타이핑을 할 때 손에 압이 가해진다고 해야 되나? 손 하나하나에 피로감이 늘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저소음이긴 한데 스페이스가 좀 튀어요. 이거 신경 쓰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당연히 저렴해서 그런 거지만 통울림 소리도 크고 내부에서 부품들이 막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요. MK295 같은 경우도 들리긴 들렸어요. 저가형이다 보니까. 근데 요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개인적으로 조금 거슬렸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MK250 키보드 마우스 세트를 리뷰했는데 일단 디자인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제가 리뷰했던 MK295보다 훨씬 이쁘고요. 다음으로 MK540보다는 훨씬 작죠? 다만 타건감이 아쉬운 점이 있어서 아, 최고의 가성비 키보드다 라고는 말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물론 타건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호불호기도 하지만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제 말에 동의를 하시는 분들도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디자인이 무조건 중요하다고 하시면은 구매를 추천하고, 또 약간 사운드가 있지만 사무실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키보드 소음을 보유했기 때문에 업무용으로도 괜찮습니다. 아, 근데 스페이스가 이렇게 시끄러우면은 사무실은 좀 애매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제가 잘못 뽑은 건지 아니면 이 제품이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마 원래 이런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